우리 주변에 가끔 이런 표현을 듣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저 사람이 오면 꼭 뭐가 따라오더라 라고 하는 말을 듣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움직이면 그 사람이 따라오면 꼭 행운이 따라오더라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이 오면 그 사람이 오면 꼭 무슨 일이 생기더라 라고 하는 그런 징크스 같은 그런 것들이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 징크스를 없애기 위해서 뭐 하기 전에는 뭐를 안 한다더라 막 이런 그런 이야기들을 가끔씩 하죠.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본문에서도 예수님이라고 하는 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분이 또 나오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늘 오면은 늘 따라다니는 그런 수식어들이 있습니다. 많은 그러니까 유대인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보았을 때는 먹기를 탐하는 자, 죄인들의 친구, 이게 늘 따라다녔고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와서 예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을 받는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시면 그분이 왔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선포되어지니까 자기들에게 다가오는 그런 그 평안, 평온, 그리고 그들에게 부족했던 것들이 채워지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다닐 때 주님이라고 하는 그런 수식어들이 계속적으로 따라다니죠. 그리고 또 하나 <clears throat> 성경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 사이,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예수님 사이에, 이 두 부류 사이에 늘 따라다니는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그 현상은 바로 논쟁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예수님 사이에서 늘 논쟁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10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가르치시죠. 나는 양의 문이다 라고 가르치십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았어요. 그리고 나는 선한 목자다. 나를 구원받기 위해서는 그 선한 목자에게 가지 않으면 양들은 구원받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은 괜찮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어떤 말씀을 하시게 됐냐면 10장 30절에 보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하신대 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것도 예루살렘 성전 옆에서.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화가 났어요. 그러면서 돌로 쳐 예수님을 돌로 쳐서 그 자리에서 즉결 심판을 하려고 하지요. 신성모독을 했다라고 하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늘 예수님 앞에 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치실 때 아니면 어떤 이적들을 행하실 때 가끔 어떤 때가 있었냐면요, 그곳에 유대인과 바리새인들이 있는데 그날이 안식일인데 그들의 사회적인 습성으로 인한다면, 그 사회적인 습관으로 따지면 안식일에는 기적과 이적을 행하면 안 됩니다. 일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데 안식일에 회당에서 온전치 못한 자들을 고치세요. 안식일에 들판에서 온전치 못한 자들을 고치시는 일들을 종종 하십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안식일을 어겼다고 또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사이에 논쟁이 벌어집니다. 그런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그곳을 떠나셔서 한 곳으로 오십니다. 그곳을 오늘 40절에서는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를 베풀기 시작했던 곳이다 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곳이 정확하게 어딘지는 대략적으로 이 정도쯤 될 거라고 하지만 정확하게 어딘지는 잘 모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곳에 오셨어요. 그곳에 오셔서 예수님이 하셨던 것은요, 그곳에 그냥 40절에 보니까 세례 베풀던 곳에 가사 거기 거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오셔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쉼을 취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것으로 보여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너무 유대인들의 그런 그 예수님에 대한 그 예수님이 행하셨던 하나님의 이적에 대한 반발과 또 그들이 지켜왔던 모든 것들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어겨가시는 주님을 보고서 화가 났던 그들의 화를 피해서 예수님께서 이곳에 오셨나? 이렇게 보일 수도 있는 그런 곳에 모습처럼 보여지는 곳에 오셔서 주님이 그곳에서 거하고 계십니다. 그곳에서 잠시 쉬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주님은 뭘 하고 계시냐면요, 숨고르기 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위한 숨고르기일까요? 다른 사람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러한 어마어마한 거대한 그런 저항이라든지 또 주님에 대한 유대인들과 이스라엘의 그런 반박 같은 것에 대해서 너무 감당하기 어려워서 피해 있는 그런 피함이 아니셨습니다. 여기서 주님이 여기서 이곳에 오셔서 숨고르기를 하시는 것은 11장에 있는 하나님의 역사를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11장에 어떤 역사가 있냐면요, 베다니에서 예수님의 제자였던 두 여인의 오라버니, 그가 죽게 됩니다. 아팠는데 예수님에게 그 소식을 전했을 때 아직 죽지 않았어요. 아팠을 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그래 가자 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빨리 가셔야 되는데 빨리 가시지 않고 천천히 가시죠. 중간에 누구를 만났냐면요, 니고데모를 만나요. 얼른 가셔야 되는데 그들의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가 병들어서 지금 죽게 생겼다는데 얼른 가셔야 되는데 주님은 거기 앉아가지고 또 니고데모하고 토론을 해요. 저녁에.
그 결국에는 이 두 자매의 오빠는 숨을 거두고 말죠. 그리고 그곳에 가서 주님이 하시는 건 무엇이었습니까? 나사로로 명령하셔서 말씀하시길 나사로야 나오너라 라고 하는 죽은 자를 살리시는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있을 수 없는 부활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기적을 사람들 앞에서 보이십니다. 그 이적과 기적을 보이시기 위해서 주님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베푸셨던 그곳에서 숨고르게 하고 계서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역사의 때를 기다리고 계셨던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역사와 때를 기다리고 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졌나요? 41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옵니다. 그렇게 돼 있죠. 많은 사람들이 왔다가 말하되 이렇게 말합니다. 와서 그들이 본 건 무엇일까요? 그곳에서 쉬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 시간을 기다리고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그곳으로 발견한 것으로 끝난 게 아니고 그들이 고백하죠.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하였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거한 건 무엇인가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여기서 너희에게 회개하라고 하면서 세례를 베풀고 있지만 내 뒤에 오실 그이는 성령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그분이실 것이다. 하나님의 어떤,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베풀고 있는 이 말씀 선포와 회개를 위한 세례보다 훨씬 더 크고 많은 일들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너희에게 베푸실 것이다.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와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사라지셨죠. 그들의 눈앞에서. 어디로 가셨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40일 동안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서 준비하고 또 마지막 때 사단으로부터 세 번의 시험을 받는 그것을 하고 사람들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똑같이 선포하시죠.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것으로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세례 요한과 조금 다른 것은 세례 요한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지금까지 역사상 있을 수 없었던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셀 수 없는, 성경의 기자들은, 사도들은 그렇게 말하죠. 이것을 종이로 일일이 기억한다면 그 지면이 부족할 정도로 많은 이적과 기사가 예수님으로부터 사람들에게 베풀어졌다는 거예요. 엄청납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다 기억하지 못하고 다만 기록되어져 있는 이적들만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다라고 사도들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요, 무엇을 기억했나요? 이곳에 나왔던 사람들이 예수를 발견했어요. 예수를 발견하고 이들이 기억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증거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발견한 거 중요할 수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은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선포하게 하셨던 그 말씀을 기억하고 있었고, 기억한 그 말씀으로 그들은 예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와서 그들이 했던 고백은요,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서 증거했던 그 모든 말이 거짓이 아니라 진리고 참이고 사실이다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를 고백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42절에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보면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었다라고 기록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왔겠죠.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와서 다 믿었다는 건가요? 아니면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믿고 어떤 사람은 믿지 않았다는 건가요? 후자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믿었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않았어요. 믿었던 사람들이 믿지 않았던 사람보다 조금 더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더라. 이렇게 하면은 다 믿었나? 이렇게 추측해 볼 수도 있겠지만, 여기서 굳이 이것을 넣고 이 단어를 넣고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이곳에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이건 너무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이니까, 하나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이제 믿지 않는 사람은 내버려 두고 믿는 사람 안에 두 부류가 생겨납니다. 어떤 사람이냐면 첫 번째는요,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누군가에게 주의 말씀을 전달해 주는 사람이 그 안에 있었어요. 누구냐면 세례 요한입니다. 이 자리엔 지금 없지만 그가 했던 세례 요한의 전체적인 사역의 주 내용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에게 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아가서 그의 제자가 되고 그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끔 예수님에게 사람들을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그의 사역이었어요. 근데 그는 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분명히 그런 사람들이 베드로 같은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베드로는 어떡합니까? 예수님과 다니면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면 너무나 다혈질이었기 때문에 행동대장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잡으러 온 제사장들의 군사 중에 한 사람이 말고의 귀도 잘라버리고요. 예수님이 뭐 하자고 그러면 그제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 막 앞장서서 막 하고요. 앞장서서 하는 걸 좋아해요. 이 중에 어떤 몇몇 사람들은 앞장서서 고백했을 겁니다. 뭐라고요? 요한이 우리에게 알려준 대로 이 사람은 그렇게 우리 앞에서 살고 있고 지금 여기에 와 있다. 그러니 우리는 그를 믿어야 된다 라고 고백한 사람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걸 선동하는 사람들, 선동이라기보다는 자신들의 믿음을 아주 크게 사람들에게 공포하면서 사람들이 그렇게 하기를 권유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어떤 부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믿었던 사람들입니다. 누군가가 선동했겠죠. 먼저 그걸 고백했겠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아까 우리가 말했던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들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말을 듣고 그들은 거기에 동의하면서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바라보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사람들을 구분하지 않으시지만 구원을 받기 위한 앞에서는요, 하나님은 사람을 구분하십니다. 인간인 우리가 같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구분하는 것은 죄악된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분하시는 것은 그분이 가지고 있는 주권입니다. 그런데 그 구분이 어떤 구분이냐면요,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보이고 그 사랑을 모든 사람들이 가질 수 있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사도들을 통하여서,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을 통하여서 자신의 믿음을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고 그들로 하여금 그 믿음 앞에 동참하라 권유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까 말까 결정하지 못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은요, 구분하시기 시작합니다. 그 선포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은 구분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주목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이 속에서 또 하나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전달해 주신 그 말씀들을 우리가 드러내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상당히 하나님 앞에서 귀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요, 주님께서 마태복음 5장 또 누가 요한복음에서도 말하고 있지만 특별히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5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그 사람들은 등불에 불 붙은 등이에요. 그냥 등이 아니라 불이 붙어 있는 등이에요. 그리고 소금이에요. 여러분, 등에 불이 붙어 있으면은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 불이 붙은 등은 등잔 위에 놓게 돼 있습니다. 안 놓을 수 없어요. 위에 놓을 때가 있다면 그곳에 놓게 됩니다. 왜요? 놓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빛이 비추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내지는 본인이 서 있는 그곳에 그 빛이 가능한 한 넓게 비춰져서 그 빛 때문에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불이 붙은 등잔은요, 높은 곳에 두게 돼 있어요. 반드시. 불이 붙지 않았다면요, 낮은 곳에 있든 등잔 위에 있든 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불이 붙어 있다면 그 등경은 반드시 위에 둡니다. 신경 씁니다. 꺼지지 않도록. 여러분, 그리고 소금은요, 어딘가에 들어가 있겠죠. 그 형체가 아직 소금의 결정체로 남아있다면 우리가 그게 소금이라고 알겠지만 어딘가에 들어가 있다면 예수님이 그러죠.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어디에 쓰리요? 라고 말씀하시죠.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 소금은요, 반드시 어딘가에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딘가에 들어가 있으면 그곳에서는 소금의 모양은 보이지 않겠지만 그곳에서는 소금의 맛을 냅니다. 소금의 효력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세례 요한과 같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선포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것인지 깨달은 자들은요, 그렇게 선포하는 사람과 그의 선포하는 내용을 불붙은 등잔을 등경 위에 두듯이 그 사람이 등 위에 올려놓을 거예요. 등잔 위에 올려둘 거예요. 그곳에 음식에 맛을 내는 소금이 들어가 있고 그 소금의 효능으로 그 음식이 오래도록 유지될 수 있도록 하는 그 효능을 발휘하고 있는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믿음의 권유가 그들에게 들어갔을 때 그들은 유지될 것입니다. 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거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불붙은 등잔처럼, 음식 속에 들어가 있는 그 소금처럼, 비록 그 결정체가 보이지 않을지 모르겠으나 그곳에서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더 웃긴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누구도 신경 쓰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는요, 빛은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누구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음식 속에서 들어간 소금은요, 그곳에서 소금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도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면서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일에 그의 삶을 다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안 있다가 헤로디아의 간교한 꾀임에 넘어가서 결국 목배임을 받아 죽었으니까요. 그리고 이것을 기억하고 나왔던 이들이 자신의 믿음을 고백하면서 사람들에게 권유하며 우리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자라고 권유했던 그들의 권유가 많은 사람들의 입술의 고백으로, 믿음의 입술의 고백으로 그들을 이끌어냈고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의 믿음 안에 들어오게 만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향한 안내자로 서 있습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빛을 비추어야 되는 등잔, 불 붙어 있는 등잔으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곳에서 소금의 역할하고 맛을 내야 되는 소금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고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주님께서 이곳에 오셔서 하나님의 어떤 뜻과 어떤 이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기다리며 준비하셨던 그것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안내자로서 우리의 모습이 빛나는 모습으로 소금과 같이 맛을, 비록 그들이 우리의 형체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맛을 내고 있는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